아빠 웃기기 대회 1번 타자 김태건. 아, 이 정도로는 아빠를 웃길 수 없지요.
아니에요.
안 됩니다. 더 망가지고 더 웃겨야 됩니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
아, 요번 거 조금 괜찮았는데, 아, 조금 괜찮은데 그걸로는 부족해, 아빠한테. 더 노력해야 돼. 더 망가져야 돼.
일부러.
아, 점점 웃겨지는데 진짜. 아빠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에요. 아빠는 아주 웃겨야지 웃는 사람이야. <clears throat> 아, 부족해요. 어떻게 한 거야? <laughs> 눈에 뭘 한 거야? 아, 조금 웃겼어.
아, 치킨 사줘.
아, 치킨 술 정도는 아니야. 좀 더 해야 돼.
어때?
어때?
뭐 하고 있어야 돼?
야, 봐봐. 자기가 보면 되지.
<laughs> You win. 내일 민건이 먹고 싶은 거 치킨이든 뭐든 민건이 먹고 싶은 거 먹기.
피자.
아, 피자랑 치킨 둘 다 먹어도 돼?
태건이는 예쁜데? 웃긴 게 아니라?
어, 대건이는 웃긴 게 아니고 너무 예쁘게 하고 있어.
예쁜데? 이건 예쁜데?